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저는 스타 스타일링 경험을 바탕으로 패션 사업을 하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본격적으로 가을이 시작됐는데요. 가을엔 역시 가을가을한 분위기 있는 옷들이 인기가 많고 스타 패션에서도 많이 만나보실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직장을 다니고 있는 의뢰인과 함께 가을가을한 직장인 출근룩 BEST 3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이자 직장인 최명지입니다. 가을 출근룩이 고민이 돼서 의뢰를 하게 되었어요. 제가 배우로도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패션 스타일링을 꼭 한번 받아보고 싶었습니다.
네, 그럼 바로 스타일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룩은 편안하고 내추럴한 데일리 룩이에요. 일할 때 활동성이 편한 와이드 슬랙스에 포인트가 되는 가디건을 매치하면 무심한 듯 신경 쓴 꾸안꾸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가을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가디건인데요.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줄 수 있게 웜 그레이 톤의 가디건을 입어주고 유니크한 느낌을 좀 더 살리기 위해 와이드 슬랙스를 입었어요. 슈즈도 빠질 수 없는데요. 올 FW 트렌드인 딥한 earth tone 브라운 계열의 슬립온으로 무심한 듯 포인트를 주면서 트렌디한 룩을 완성했습니다. 두 번째 룩은 퇴근 후 데이트가 있는 날을 위한 가을가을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의 출근 룩이에요. 포멀하면서도 feminine한 데일리 룩을 연출하고 싶을 때 코디하기 좋은 스타일입니다. 가을의 로맨틱한 느낌을 살려줄 수 있는 feminine한 무드의 원피스에 올 FW 트렌드인 베이지색 자켓을 매치해주면 우아하면서도 포멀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어요. 슈즈는 심플하면서도 상하의와 무난하게 어울릴 수 있는 캐주얼한 무드의 스니커즈를 매치해주면 편안함과 스타일리시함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밤낮으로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낮에는 자켓을 벗고 밤에는 자켓을 멋스럽게 걸쳐주셔도 좋아요. 마지막 룩은 가을의 감성을 듬뿍 담은 트렌치코트 룩이에요. 트렌치코트는 가을 옷 하면 딱 떠오르는 가을 패션의 대표 아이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떻게 스타일링 하느냐에 따라서 힙하면서도 캐주얼한 출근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심플하지만 그 자체만으로도 분위기 있는 포인트가 되죠. 패션의 정석 흰 청코디에 트렌치코트를 걸쳐만 주세요. 취향에 따라 잠궈 입어도 되고 자연스럽게 오픈하셔도 돼요. 슈즈는 데일리로 하나쯤은 꼭 필요한 블랙 스니커즈로 매치해주면 BMW족에게도 편안한 출근 룩이 완성됩니다.
세 가지 스타일 다 너무 찰떡으로 잘 어울리세요. 원래도 아름다우신데 이렇게 가을가을한 스타일로 스타일링 하시니까 정말 훨씬 빛나 보여요.
제가 가을을 참 좋아하는데 가을은 생각보다 빨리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코디해 주신 거 빨리 입고 얼른 출근하고 싶네요. 오늘 이렇게 예쁘게 코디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Y.CONCEPTS TV 구독자 여러분들, 가을은 스타일링하기 참 좋은 계절이지만 명지씨 말대로 정말 금방 왔다 가는 것 같아요. 이번 가을 놓치지 말고 가을가을한 스타일링 센스를 뽐내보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좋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